안녕하세요, 린지입니다. 요즘 영화 기생충만큼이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기생충의 통역사 샤론 최입니다. 그녀의 센스 있고 디테일 있는 통역이 큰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기생충에 출연한 배우 송강호의 인터뷰 장면을 보면서 그녀의 센스 있는 통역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총 두 가지 영상을 준비해 왔는데요. 첫 번째 영상은 영화 기생충 인터뷰 장면입니다. 인터뷰어 질문부터 들어볼게요.
Song, when you read the screenplay for the first time, what did you think?
Song, when you read this screenplay, screenplay는요, 영화 대본이에요. 그리고 우리 잘 보시면 read라고 써있지만 과거에 읽었으니까 read라고 발음해줘야 돼요. 그래서 너가 영화 대본을 읽었을 때 for the first time, 맨 처음으로, 맨 처음에 읽었을 때 what did you think? 어떻게 생각했어? 무엇이 생각났어? 라고 질문을 했죠.
누가 주인공일까 이런 생각을 제가 제일 많이 했어요.
The thought that I had the most is, who is the main protagonist?
The thought, 생각, 어떤 생각? That I had the most, the most, 가장, 내가 가장 많이 했던 생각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Is 였어요. 무엇이었냐면 who's the main protagonist? Protagonist는요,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누가 주인공일까? 라는 생각을 가장 먼저 했어요. 라고 통역을 했죠.
그래서 저 돌 들고 있는 저 아들 놈이 아주 근소한 차이로 저보다 분량이 조금 많은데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막 떠들고 지금 다 돌아다니고 있는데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누가 주인공? 제가 주인공 맞죠? 예.
송강호가 길게 스토리를 얘기를 하는데 옆에서 보시면 샤론 최는 계속해서 메모로 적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통역을 합니다.
<laughs> So my son, who's holding up the rock over there, has a little bit more screen time than I do in the film.
So, 그래서 my son, 내 아들, 근데 어떤 아들이냐면 who's holding up the rock over there. 저쪽에 holding up, 들고 있는, 돌을 들고 있는 저 남자가 제 아들인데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참고로 사진 묘사할 때는요, 현재 진행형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who's holding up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Has a little bit more screen time than I do. 내 아들이 a little bit, 약간의 more screen time, 조금 더 나오는 장면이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In the film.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보다 조금 더 분량이 많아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통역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So he's been going around saying that he's the main character, main protagonist.
So he's been going around. Go around는요, 돌아다니다라는 뜻이고요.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 그러는 중이야 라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has been going, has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을 쓴 거예요. 줄여서 he's been going around 라고 얘기를 하죠. 돌아다니고 있어, 말하고 다니면서니까 saying that he's the main character. 그가 주인공이라고 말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한 번 더 얘기하죠. Main protagonist. 같은 의미죠. 주인공.
But you've all seen the film. Who is the main protagonist?
But you've all seen the film. 너네 다 영화 봤잖아. Have seen. 본 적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Who's the main protagonist? 주인공이 누구야? 라고 질문을 한 다음에
It's him.
It's him. 바로 그야. 보통 통역할 때는 그대로 그 말을 따라해서 It's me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센스 있게 It's him 이라고 바꾸면서 가리키면서 하고 있죠. 그랬더니 봉준호가
This man.
This man 이러니까 모두가 다 웃죠. 박수까지 들리죠. 영상 하나 더 볼 건데요. 두 번째 영상은 송강호가 출연한 살인의 추억 영화를 소개하는 장면입니다. 역시나 샤론최의 센스 있는 통역이 돋보이는 영상인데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Did you see Parasite? 아,
송강호가 영어로 얘기하죠. Did you see Parasite?
기생충보다 훨씬 재밌는 영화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많이 나와요.
분량에 굉장히 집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걸 어떻게 통역하는지 같이 볼게요.
This movie is so much better than Parasite because you will see more of me in this film.
This movie is so much better than Parasite. 이 영화는요, so much better. 훨씬 나아요. 무엇보다 than Parasite. 기생충보다. Because 왜냐하면 you will see more of me in this film. 이 영화에서는 훨씬 더 많은 나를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더 많이 나와요. 이 부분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떻게 통역했을까요? 같이 볼게요.
You will be almost sick of me after this film.
You will be almost sick of me after this film. Sick of는요, 싫증이 나는, 지긋지긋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영화를 보고 난 후에 sick of me, 내가 지긋지긋할 거야. 내가 거의 질릴 정도일 거야. 그만큼 너는 나를 많이 볼 수 있어. 이 얘기를 의역으로 한 거예요. 원어민이 자주 쓰는 말로 적절하게 의역을 잘 한 것 같아요. 저도 영어를 가르치다 보면 많은 학생들이 한국말을 영어로 어떻게 옮기는지 질문을 해요. 그럼 저는 그때마다 하는 말이 일단 문장 전체를 알려달라고 해요. 문장 전체를 알아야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단어를 알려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영어 공부를 하실 때도 새로운 단어를 공부할 때 그냥 한국말과 영어를 1대1로 매칭하지 말고요. 사전을 찾아서 다양한 뜻을 보고 예제도 함께 보면은 정말 적절하게 그 단어를 쓸 수 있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